방송에 올릴 거 많다고? 쇼츠가 막 나와. 아, 다시 기름을 채워주시고요. 그 다음에 시동을 걸어주시고, 네, 응애 세력. 그 다음에 함선에 들어왔다가 다시 나가서 레버 당기고 하고 DD SD D WD입니다. 옆에 통하고 이렇게 튕기는데 안 터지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. 주차는 다시 이쪽에 해줍니다. 알죠? 주차를 여기다 하는 이유는 여기 있으면 강아지가 못 쳐요. 트럭을. 다시 5칸 채워주시고 4칸만 채우셔도 되는데 혹시나 하는 때를 대비해 5칸 채우고 그 다음에 뒤에다 박습니다. 여기다 박고 그 다음에 A A A A 그리고 S 하면은 이렇게 안전하게 착지가 되는데 여기서 살짝 운전해가지고 하면은 안전하게 붙일 수 있겠죠? 짠! 자, 아터피스 트럭 점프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랜드 가보죠. 그러니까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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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가 맞아. 저거 딱 점프 4번에 끝낼 수 있어요. 자, 랜드도 마찬가지로 먼저 기름을 채웁니다. 아까 처음에는 좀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막 했는데 지금은 확실히 하는 방법이랑 타이밍을 알고 하니까 사실 거의 안 터지죠, 이제는. 장난치는 거 아니면. 자, 랜드는 똑같이 채우고 이 트럭이 멈출 때까지 기다려요. 트럭이 멈추면 점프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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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, D 누르고 S 꾹 하시면 이렇게 정문 옆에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집 어떻게 가냐, 여기에 딱 붙입니다. 됐음. 자, 다시 정문에서 기름을 채워주고요. 자, command는 스페 스페 W 스페 W 스페 W 스페입니다.
그리고 S9. 제가 이거 나무를 안 부숴놨는데 출발할 때 나무를 부수면은 좀 좋아요. 근데 부스팅하면은 나무를 못 부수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이십시오. 자, 이상으로 V70 바뀐 트럭 공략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네. 뭔가 달라. 여기서 날아가는 게 나을 듯? 와, 이렇게 늦게 해도 터지네. 어? 점프 DDD SD. 뭐야, 바위가 생겼는데? 와우. 이렇게 돌아가는 것까지, 돌아가는 것까지. 저 함선에 있을게요. 그죠? 오! 나이스. 그죠? AAA, A 하니까 되죠?